펼쳐진 무별 아래 속히 위험을 내리사 내정으로 악한 것을 물리치리. 악령이 소멸하고 정기가 모이도록 하늘의 칙명을 외우니 율량을 듣고 물러거라.
빛이 들어왔어! 역시 태의 나침반은 증폭장치였어. 이 힘만 유지하면 승산 있어.
힘을 유지하는 건 내게 맡겨.
그러지.
다들 물러서.
이 한 몸 바쳐 천선을 지키고 지면을 봉인하노라.
야차 일족은 이 세상을 위해 싸우리. 금붕대장 입진!
조심해. 어?
위험할지도 모르는데 꼭 가야겠느냐?
이곳을 지키는 백여 년 동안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습니다. 무명야차 일만큼은 허락해 주십시오.
이렇게 가다간 당신의 힘이...
아.